와, 미쳤다.
이따금 글을 쓰다 막히면 다른 작품을 한 편씩 본다.
원작을 봐야 창작욕구가 살아난다니까.
왠지 동기부여가 되는 느낌? 아, 내가 쓰고 있는 건 호러물이었지?
비도 오고 축축한데 하나만 더 보자. 응? 207호 여자들?
이 원룸에 이사 온 지 넉 달쯤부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다. 잠에 빠져들 때면 어김없이 닿는 서늘한 머리카락의 감촉.
아씨, 그만 볼까? 아니야, 조금만 더 봐보자.
간지러운 느낌에 눈을 뜨면 언제나 천장에 있는
<clears throat> 아니 뭐 이딴 게 공포 인기순위냐? 놀래키기만 하면 무서운 건 줄 아는. 딱 보니까 삼류 그 자체네. 이런 허접한 연출로 날로 먹으려고. 놀래키기 원툴이죠?
잠깐, 방금 무슨 소리지?
아, 놀래라.
어? 방금 책상 밑에 뭐지?
아이씨, 비닐봉지였잖아. 여진아, 거기 있어? 여진아? 나 무서워. 여진아.